하남시 불교 사암연합회에서 4월 28일 부처님 오신 날을 기념해 하남 시민과 화합하는 문화공연 및 제등축제를 개최하였습니다.
안녕하세요. 불자회장 도술원 김은영입니다. 저희가 하남시에서 사암연합회 스님들과 더불어 이렇게 시민과 함께하는 문화행사 및 제등 행렬 축제를 해년마다 해오고 있는데요. 이제 벌써 38회가 됐습니다. 근데 올해는 저희가 표어가 마음의 자비를, 세상의 평화를 이렇게 지금 표어를 담았는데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같이 함께 오늘만큼은 특히 마음의 자비가 가득하시기를 기원드리고 앞으로도 우리 하남 시민들이 더불어 다 함께 같이 할 수 있는 큰 행사로 발전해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날 행사에는 많은 시민들과 불자들이 참석해 부처님 오신 날을 축하하며 축제를 즐겼습니다.
이어서 대승의 진리를 설합니다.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부처님의 자비 광명이 온 누리에 확 퍼져서 우리 중생들의 모든 고민 해소해서 희망 넘치는 하남시 대한민국이 되게 만들어 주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모두 성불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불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해서 불기 2563년을 맞아 우리 오늘 행사는 제등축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불자분들이 많은 기도를 통해서 우리 하남 발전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하남시에서 많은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의회에서도 우리 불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또 일하고 시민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소외계층 나눔 전달식과 관불식 등 다양한 부대 행사도 열렸습니다.
부처님 전에 한 수행자가 꽃을 밝히면서 연등이라는 호칭이 생기게 됩니다.
태극기와 불교기 뒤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그때 그 부처님을 연등 부처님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이후로 불교는 부처님 오신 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연등을 만들어 부처님 전에 등을 밝히고 관등을 행사를 이어왔습니다.
태극기와 불교기 담당하신 분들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신라 시대 때부터 각 사찰에서 등을 밝혀 국가의 행복과 국민의 평화와 안정을 기원하고 등을 밝히고 또 강물에 띄우면서 부처님 전에 기원을 올렸습니다.
태극기 4명부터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불교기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태극기 담당하신 분 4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오늘날 쭉 이어져서 이와 같은 연등 행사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날 시민들은 하남시청 농구광장에서 공연 문화를 시작으로 늦은 저녁까지 제등 행렬을 이어갔습니다.